진짜 몇 개월 만에 구멍치기를 한번 왔습니다. 그것도 제가 구멍치기를 늘 밤에 새벽에 구멍치기를 했었는데, 그 보시면 달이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. 곧 해가 뜨겠네요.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파도도 안 치고 바람도 없고 딱 낚시하기에 좋은 날씨인 것 같아 가지고 아침에 4시에 일어나 가지고 급하게 나왔습니다. 어제 장만해 놓은 고등어 미끼, 요걸로 오늘 해 뜨고 난 뒤에도 조금 더 낚시를 할 건데, 와, 진짜 구멍치기는 밤에만 구멍치기를 해봤었는데 이렇게 낮에 제가 구멍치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고기가 잡힐지 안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낚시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역시 낚시 오면 항상 기분이 좋아. 근데 해 뜰 때 낚시하는 이것도 개운하네요. 아주 개운하네. 아유, 좋아 좋아 좋아. 어이구, 고등어 한 마리 3,000원. 반 마리만 염장을 해왔습니다. 생고등어 요때 딱 염장할 때가 사가지고 바로 염장하면 요때가 제일 싱싱한 것 같아요. 구멍아, 멋진 구멍아, 하나만 딱 보여도 멋진 구멍만. 구멍아, 구멍아, 구멍아. 구멍이 안 나오네요. 구멍이. 마음은 급한데. 오, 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그래. 많이는 안 내려갔는데 그래도 한 3m 3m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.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 주면 되는데 어쩔 수 없네요. 지금 3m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. 아휴, 캐미가 아니라 오늘은 방울을, 낮에는 한 방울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방울을. 두 번째 낚싯대도 맛있는 꼬리 부분, 고등어 꼬리 부분.
요거는 약간 외양 쪽에 구멍을 낚싯대를 좀 길게 펴가지고 외양 쪽에 구멍을 한번 노려봐야 되겠습니다. 쭉쭉 4m만 내려가라. 4m만. 그래 그래. 오, 쭉쭉. 오, 와, 이건 4m가 아닙니다. 한 5m 내려갔습니다. 5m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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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거의 바닥권까지 다 내려갔네. 오, 이런 데서 저 멋진 구멍을 찾다니. 아, 낚싯대 자세는 안 나오는데 일단 오, 원투 때 다 폈습니다 지금. 아, 참, 이 낚싯대 참 제가 한 15년 넘은 것 같은데, 와, 저 초리대 쪽은 부러져 가지고, 아, 제가 나름대로 막 보수를 해놨고, 이 낚싯대도 한 15년 넘었습니다. 와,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나마 뭐 수시로 낚시 갔다 오면, 예, 민물로 닦고 뭐 세척하고 하다 보니까 한 15년 지나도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지금. 뭐 약간 부러지는 거는 알아서 보수하면 되니까. 예. 솔직히 이렇게 구멍치기 할 때는 이렇게 막 테트라포트에 막 쓸리고 놔두고, 예, 막 다루는 장비다 보니까, 예, 차라리 있는 장비들이 더 편합니다. 입질만 한번 들어온나. 낮에 입질 안 들어오면, 아, 낮에 낚시 안 할 겁니다. 제가 한 3개월 조금 넘은 것 같네요. 기장에서, 진짜 작은 방파제인데 거기가 수심이, 외항 수심이 이만큼 안 나왔습니다. 진짜 한 1.5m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, 와, 거기서 우럭 3자를 잡았다는 거. 와, 손맛 진짜 장난도 아니었죠. 와우, 대단했죠, 대단했어. 야, 이제 해가 떴네요. 아, 뭐야, 풍경 한번 멋지네요.
근데 지금 한 20분 정도 되는데 입질이 없네. 아, 입질이 없네, 입질이. 어이구, 끄떡끄떡. 예. 자, 사이즈 한 마리만 물어주자. 오늘 회 한번 떠먹자. 오랜만에 회 한번 떠먹자. 예. 눈맛은 죽이는데, 아, 손맛도 죽이면 좋겠는데. 저 사장님께서 <laughs> 감시를 치러 왔다네요. 감시를. 그래서 제가 저 자리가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제가 구멍치기는 뭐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구멍을 찾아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사장님, 감시 좀 올라옵니까? 감시가 좀 올라옵니까? 아, 몇 마리씩? 사이즈는요? 한 30냐? 아, 아유, 감시, 나는 감시보다 우럭을 더 잡고 싶어. 아, 근데 역시 이게 동해안권 방파제가 수심이 얕다 보니까 해 뜨니까 고기가 없는 것 같아. 아, 이런. 역시 구멍치기는 밤에 해야 되나? 지금 6시 40분 됐으니까 제가 낚시 온 지 이제 1시간이 지났네요. 한 구멍을 한 5군데 정도로 옮겨 다녀 봤는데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미세한 입질도 없네요. 미끼가 그대로 살아오는 거 보니까 구멍치기는 이제 안 될 것 같고 철수하려고 하다가 예, 그냥 원투대로 해가지고 멀리 안 던지고 가까운데 그냥 원투대로 던져놨습니다. 구멍치기가 아니고 뭐라도 한 마리 무는가 싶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5분째 지켜보고 있습니다. 참 낚시 참 어렵다, 어렵다, 많이 어렵다. 맨날 알꽝만 치고. 참 낚시 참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참 이러다가 한 마리씩 대물이 물어주고 마리수 조과가 터지고 이러니까 낚시를, 이 취미를 못 버리는 것 같아요. 참. 오, 오, 입질. 오, 입질. 우와, 철수 10분 안 가놓고. 우와, 우와, 철수 10분 안 가놓고. 우와, 낚싯대 굽고 있는데 입질 들어왔습니다. 우와, 오른쪽에 낚싯대에서 입질 들어왔습니다. 오, 그래 사이즈가 치고, 우와, 우와, 대박, 대박. 우와, 대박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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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거는 또 대박 쳤습니다. 또 대박. 우와, 우와, 우와. 아니, 우와, 제가 금방 철수하려고 저 낚싯대 접었죠. 옆에 접고 있는데, 접고 있는 와중에 우와, 갑자기 방울이 옆에서 울렸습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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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와, 이런, 와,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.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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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떨립니다 또. 와, 네, 진짜. 우와, 우와, 입 옆에 살짝 걸렸네요. 우와, 조금만 늦었어도 우와, 못 잡을 뻔했습니다. 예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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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하, 미쳤네, 미쳤다. 와, 최대어, 최대어. 35, 35입니다. 35. 우와, 35. 우와, 미쳤다. 우와. <laughs> 우와, 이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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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는, 와, 와, 이거는 영상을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드는 영상입니다, 이거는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와, 와, 뭔 경우입니까? 와, 와, 대박. 우와. 와, 고기가 너무 커가지고 불판이 작네, 불판이 작아.
참 우럭이 좀 아쉽네요. 왜냐면 제가 물을 많이 가져와 가지고 제가 한 4시간 정도 지났을 때도 봤을 때도 살아 있었거든요, 얘가. 근데 오늘 그 고양이 그 집 만든다고 시간을 솔직히 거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한 거예요. 정신없이 막 작업하다가 혹시나 갑자기 또 올라가지고 가는데 딱 죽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손질을 바로 해보, 구이용으로 바로 손질을 해붙죠. 예. 와, 울산의 그 작은 방파제에서 구멍치기로 와, 이만큼 큰 고기가 나올 거라는 상상 자체를 못했습니다. 제가 3개월 전에 우럭 30cm 잡았을 때도 와, 이게 이 작은 방파제에 30이 나오나 라는 최대 기록이었는데, 와, 이번에 그걸 아예 완전 1cm도 아니고 한 5cm 차이로 아예 갈아치워 버렸습니다. 이젠 제가 구멍치기 어디를 가든 이 사이즈 이상을 이제 못 잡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최대면 최대요. 와, 이 무게 때문에 뒤집기도 힘드네. 와, 일어나야 돼. 와.